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공수처장님, 채해병 특검이 우리 처장님을 상대로 압수수색을 했다고 합니다.
네.
도대체 이유가 뭡니까?
지금 송모 부장의 그 위정 사건, 위정 고발 사건과 관련돼 가지고 처리가 좀 늦은 것 관련해서 직무유기로 입건된 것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처장님이 애초에 공수처장직에 나서셨던 이유가 뭡니까?
저는 권력기관 견제 또 부패 없는 공직사회를 만들자는 우리 공수처의 그 표방하는 그 표에 좀 합하고자 또 공수처의 정상화를 위해서 2대 처장으로 나섰습니다.
그러면은 그 목표는 달성을 했거나 달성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최대한 저희들 능력을 또 모아서 노력하고 있고 또 여하튼 우리 국민을 위해서 우리 공수처가 그리 자리매김해야 되니까 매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과연 국민들이 우리 처장님의 말씀에 다 공감을 해줄까? 그게 좀은 의심스럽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 또 단군 이래 최악의 아나무인이라는 유병호 감사위원, 그리고 한덕수, 최상목, 이런 사건들은 보면은 어떤 국민들이 생각하는 공적이 되기에 충분했던 사람들이고, 또는 헌재가 그들의 행위에 대한 유연성을 다 선언을 해줬거나, 또는 박근혜 대통령, 최상목 같은 경우는 또 박근혜 대통령 뇌물 사건에서 그 판결로서 어떤 사실관계, 법리까지 다 확인을 해준 그런 사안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 4명 정도는 지금쯤은 처리가 돼 있어야 할 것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감사원장, 최재해 감사원장이 고발당한 것이 벌써 제가 기억하기로는 3년이 돼갑니다. 근데 임기를 11월 달에, 11월 11일인가? 11월 11일인가 물러나는 것 아십니까?
네.
왜 그런 있어서는 안 될 공직자, 감사원장, 그리고 최대 단군 이래 최악의 아나무인이라는 유병호 감사위원 같은 사람들이 왜 임기를 채우고 또 권한을 행사하게끔 그렇게 바라만 보고 계십니까?
저희들 제한된 그 인력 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 말씀하신 감사원 표적 감사 사건에 대해서도 그 또 노력을 집중해 가지고 지금 수사 마무리 단계에 있고 있습니다. 위원님 하시는 말씀 경청하면서 저희들 제한된 인력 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근데 지금 저는 이제 우리 공수처가 뭔가 방향 정리를 좀 할 때가 됐다고 봅니다. 이게 단순히 인력의 문제일까? 몇 사람이 한 사건씩을 맡아서 사흘간만 연구를 해도 처리가 될 수 있는 사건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늦어질까? 심우정 같은 경우는 작년 총장 될 때 뭐 자녀의 뭐 무슨 문제가 있어서 고발당했지 않습니까? 그것을 왜 1년 지나서야 압수수색에 착수를 할 것이며 최재해 감사원장은 왜 임기가 다 끝나가니까 이제야 소환 조사를 하는 것인지 답답하거든요. 혹시 임명권자가 윤석열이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위원님 전혀 아니고요. 그 위원님께서 신속한 수사를 부탁하시는 그 말씀 경청하겠습니다. 저희들 여러 가지 아주 제한된 인력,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또 사건들이 폭주하고 그러면서 위원님 보시기에 좀 답답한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적은 인력으로 작은 사건을 처리를 못할 때 과연 인원이 많아진다고 큰 사건을 처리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이게 단순히 어떤 인원의 문제가 아니고 의지의 문제가 아닌가 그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맞습니다. 저희들 내란 수사 등 지금 효율적으로 또 성과를 내는 수사들이 꽤 내부적으로 보면 많이 있습니다. 다만 위원님 보시기에 또 눈에 확 보이는 그런 성과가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또 저희들 수사 일선에서 또 성과를 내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 좀 기다려 주시고 또 저희들 또 주시는 말씀 경청하면서 더 효율적인 수사, 신속한 수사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상목 그 한덕수의 직무유기, 직권남용 범죄는 특검이 가져갔습니까?
지금 대부분 특검에 이첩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지금 남은 것이 제가 말씀드렸던 사건 중에는 남은 것이 최재해 감사원장 유병호 감사위원회 사건과 최상목의 뇌물 사건, 그게 지금 공수처에 남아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
그렇다고 한다면은 처장님이 한번 밤새 남아서 기록을 한번 좀 읽어보십시오.
뭐 저는 뭐 그런 심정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예, 예,
11월 달 가려면 이제 한 40일 남았지 않습니까?
예.
11월 달 안에 그 사람들 사건 처리가 되면 저는 공수처의 어떤 앞날을 위해서 인력이든 뭐 전문성 부분이든 수사 대상이든 공수처 의견대로 최대한 지원하는 입법적인 노력을 할 것이지만은 만약에 11월 안에 그 사람들 사건 처리가 안 되면 저는 굳이 공수처가 발전하도록 도울 이유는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아니 그런 말씀 마시고 11월 달 안에 처리할 수 있겠습니까?
위원님들이 네. 위원님들이 그 공수처법 개정을 위해서 그 최선을 다해 주시는 만큼 저희들이 성과를 11월, 12월 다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그런 얘기 마시고 11월 달 하실 수 있냐고요. 11월 달까지 저는 11월 달까지 한번 지켜보고 저 개인적인 차원의 입법적인 노력 여부 또는 방향 그렇게 결정하도록 할 겁니다.
예. 네. 잘 알겠습니다.
최선을 좀 다해 주십시오.
네.
이상입니다.